여기 이제 회사원들 그리고 지인분들을 위해서 전체를 다 사용하고 계시거든요. 산 쪽으로는 산새 소리가 들리고 계곡 쪽으로는 물소리가 탁 들리는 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의자가 많잖아요. 와, 얼마나 많이 놀러 오셔갖고 재밌게 지내셨는지 상상이 가네요. 대표님, 직원 안 구하십니까? <laughs> 이 계곡이 우리 주택 옆쪽으로 쭉 따라서 흐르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어디냐? 강원도 평창이냐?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기는 강원도가 아니에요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양평군 청운면이에요. 잘 포장된 아스콘 마을길이 있는데요. 이 길이 굉장히 넓지는 않아요. 그래서 차로 올라오면서 혹시 이제 차가 마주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을 했는데 차량 통행이 자체가 많지 않은 지역이라서 한 번에 쭉 올라올 수 있었고요. 마을길을 따라 올라와서 좌측에 길가 쪽으로 차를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댈 수 있는 차고지가 있고요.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 안쪽에다 차를 댈 수도 있어요. 큰 대문을 열고 여기다 차를 대더라도 저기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한 너다섯 대, 다섯 대 충분히 다 댈 수 있어요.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 오른쪽에 우리 주택이 위치해 있고요. 좌측에는 또 재밌는 시설들이 보여요. 그래서 좌측에서부터 쭉 돌면서 저희가 투어를 한번 해볼게요. 와, 입구에서부터도 소나무를 보고 나무가 참 예쁘다 생각했는데 들어와서 쭉 돌면서 봐도 이 토지 경계면 쪽으로 있는 나무들이 한 그루 한 그루가 다 예뻐요. 와, 진짜 기가 막힌 엄청 비싼 그런 캠핑장에 놀러와 있는 듯한 느낌. 너무 좋습니다. 가장 안쪽에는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어서 데크를 만들어 놨거든요. 지금 여기 위쪽이랑 아래쪽 한 단을 두고 위쪽은 나무, 나무 데크를 만들어 놨고 아래쪽은 바베큐 시설과 이렇게 썬베드로 이렇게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널찍한 어닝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약간 구획 구획을 나눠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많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쪽에 야산 쪽으로는 데크재 위에 이렇게 텐트를 설치할 수 있게끔, 그리고 현재는 여기는 테이블이 없지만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게 어닝도 설치를 해놨고요. 지금 보시면 철골 구조물을 만들 때 이 기둥을 만들어서 무언가 고정할 수 있는 시설들을 다 만들어 놨잖아요. 그래서 정말 아예 계획을 처음부터 하고 잘 만든 시설이에요. 야, 보세요. 빨리 놀러 가고 싶죠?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. <laughs> 텐트의 뒤쪽으로 좀 돌아서 가볼게요. 어, 여긴 뭐죠? 계곡물 바로 위에 제가 떠 있는 듯한 느낌. 그리고 주변에 수풀이 우거지니까 허, 상쾌하네요 진짜. 여기가 사실 어느 회사의 대표님께서 뭐 민박업 허가도 받고 농어촌 민박도 허가를 냈지만 여기 이제 회사원들 그리고 지인분들을 위해서 전체를 다 사용하고 계시거든요. 와, 직원이 되고 싶네요. <laughs> 텐트 앞쪽으로 나오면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의자가 많잖아요. 와, 얼마나 많이 놀러 오셔갖고 재밌게 지내셨는지 상상이 가네요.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곳 앞쪽으로는 이렇게 우레탄으로 이렇게 뭔가 운동시설을 만들어 놓은 것 같죠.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 위쪽으로 스팟 조명들이 설치가 돼 있어서 야간에도 밝게 밝게 비춰갖고 운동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정말 재밌는 건 뭐 저쪽에서 캠프파이어를 하고 누구는 여기서 운동을 하고 즐길 수 있겠지만 또 다른 사람들, 다른 팀들은 오두막에 올라가갖고 이 위쪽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. 이 안에는 간단하게 취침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여름철에도 쓸 수 있게 냉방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내부 시설 자체가 정말 간략한 간단한 침, 침실 위주 그런 정도로만 꾸며 놓으셨고요. 그 앞쪽에는 이 데크를 깔아 놔갖고 이 아래쪽을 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야간에 여기서 뭐 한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분위기도 좋을 것 같고. 대표님, 직원 안 구하십니까? 외부에서 다 같이 바베큐를 하고 둘러 앉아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이 시설 내부에 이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끔 시설을 다 해놨어요. 보시면 냉방기 있죠? 바베큐 할 수 있죠? 밥솥 있죠? 싱크대 있죠? 냉장고 있죠? 화구 있죠? 그리고 위쪽에 조명. 지금 보시면 레일 조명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테이블을 지금 세 개를 붙여놨는데 제가 봤을 때는 테이블 세 개가 아니라 한 여섯 개 아니면 여기 하나 더 붙여서 여덟 개까지도 놓을 수 있어요. 연회장을 지나면 조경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관리가 잘 돼 있는 거를 영상에서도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. 잘 가꾸어진 그 조경수 안에 데크를 깔고 여기도 텐트를 놨어요. 오디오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텐트 앞쪽에서 딱 귀를 기울이면 산 쪽으로는 산새 소리가 들리고 계곡 쪽으로는 물소리가 탁 들리는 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양평 최상의 천혜 요새라 불리우는 곳에 자리한 오늘의 물건. 오는 길에 차량만 마주하지 않으면 용문역에서 이십 분이면 닿을 수 있는 곳인데요. 계곡을 길게 접하고 잘 가꿔진 정원을 가진 우리 토지 면적은 천오백구십 제곱미터, 사백팔십일 평입니다. 국유지를 접하고 있어 백오십여 평을 추가로 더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건물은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이지만 새 건물처럼 올 리모델링이 됐고요. 주택 이십오 평, 펜션동 십오 평, 식당 건물 및 텐트동으로 천혜의 힐링타운입니다.
주택부지에 좌측 건물과 우측 건물이 있는데요. 좌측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한 켠으로 데크 시설을 쭉 해놓고 위쪽에 폴리카보네이트 지붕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눈이나 비 맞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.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면 전실 크기는 이십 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삼연동 슬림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아, 놀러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꿈꾸는 놀러 가고 싶은 펜션 구조 있잖아요. 딱 그 구조예요. 천정 쪽을 보니까 프로젝터가 있어요. 빔이 있어갖고 반대쪽을 보니까 스크린을 쭉 내려갖고 영화나 이런 것들 볼 수 있게끔, 이 정도면 한 백, 한 삼, 사십 인치짜리 화면인 것 같아요. 굉장히 큰 스크린이 있고요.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 형태로 펜션 치고는 굉장히 큰, 약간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펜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의 크기도 예전에는 작았잖아요. 이제는 약간 트렌드가 집이랑 비슷하게 더 넓게 이렇게 잘 시설을 해놓거든요. 그러한 트렌드 잘 따라간 구조고요. 나머지 공간은 거실 겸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 침실이 있거든요. 침실 같은 경우에는 침대 하나 들어가고 끝에 붙박이장 하나 있고, 아주 넓은 구조는 아닌데 길쭉해서 여유가 조금 많이 느껴지게 보이고요. 침실에 창호가 시원시원하게 바깥을 잘 보여주고 있어서 괜찮습니다. 쭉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 주택이 있어요. 우리 주택이 있고 맞은편에 정자도 있고, 시설물 자체 하나하나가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. 우리 주택이 권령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정말 그 나이가 맞아? 할 정도로 내부 상태도 좋고 외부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. 주택의 앞쪽 계곡 쪽으로 이렇게 외부 수도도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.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멋진 잔디마당이 나와요. 잔디마당을 딱 보니까 아, 여기서 직원분들이랑 다 둘러앉아서 레크리에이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구나. 딱 그 느낌 나고요. 폴딩 방충망 열고 들어가니까 어우, 집인데요, 집? 예, 우리 주택 깔끔한 전원주택 느낌이고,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 공간이에요. 거실 공간에 기역자 형태로 양창이 있는데 전부 다 시스템 창호로 교체를 하신 상태예요. 단열면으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한쪽 창문으로는 아까 밖에서 보셨던 널찍한 잔디밭 쪽으로 나가는 동선이 갖추어져 있어요. 그쪽을 테라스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계세요. 이 테라스 공간에서 화분도 이렇게 놓고 화초도 키우셨고, 지금 보시면 망입유리잖아요. 비싼 망입유리로 픽스창 하시고, 한쪽은 전부 다 폴딩 도어예요. 이거 다 열 수 있어요.
다 열면 이 앞에 잔디마당이 집 안인지 집 바깥인지 헷갈릴 정도로 뻥 뚫리게 됩니다. 거실 왼쪽으로 가보면 다이닝 룸과 키친 룸이 있거든요. 일반적으로 아파트에 들어가는 싱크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닝 룸 같은 경우에는 키친 룸 한 켠에다가 같이 공간을 쓰다 보니까 같은 일자 형태로, 십일자 형태로 이렇게 평행하게 배치를 해놓은 상태고요. 한 다섯 명 정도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공간을 배치해 놨어요. 주택과 똑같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, 에, 모든 게 다 있네요. 일 층에서 다 같이 쓰는 욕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거실 한켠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. 크기는 약간 아주 크진 않고요. 이십 평대 아파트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. 공용 욕실 겸 화장실 바로 옆에 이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예요. 이 정도면. 그리고 시스템 냉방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거실의 안쪽으로는 메인 침실이 있는 것 같아요. 메인 침실로 들어가 보니까 삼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켠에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남은 공간이 꽤 돼요. 즐길 거리도 많고 볼거리가 <laughs> 많다 보니까 와, 투어하는데 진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장시간 촬영을 했는데요. 가격 자체에도 큰 메리트가 있어요. 기존에 팔억 오천에 나온 물건이거든요. 그리고 절충도 없는 물건인데 저희 땅집티비에서 촬영을 한다니까 그러면 과감하게 금액을 확 낮췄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또 좋은 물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